자, 어, 이제 to부정사구 해석 들어갈 거야. 일단 너희들은 이 강의를 듣기 전에 그냥 너희들의 양심에 맡겨서 to부정사구를 완벽하게 잘 해석을 했는가를 잘 따져보시고, 어, 일단 <clears throat> 완벽하게 해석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선생님 수업을 듣는 게 가장 효과적이다. 알겠지? 효과적이라는 말은 있잖아. 너희들에게 가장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 너희들이 느낄 순 없지만 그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니까 너희들이 꼭 그렇게 진행을 해줘야 된다. 자, 한번 가봅시다. To tell the truth. 자, 이거는 하나의 숙어야. 얘는 사실 솔직히 말하자면 이런 뜻이거든. 솔직히 말하자면 아니면 솔직히 말해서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to부정사의 하나의 파트에 들어가니까 알아놔. 자, 하나의 숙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됐지? 솔직히 말해서 I was rather surprised to. 자, 이렇게. 자, surprise가 뭐야? 하나의 감정을 나타내지. 그 감정을 나타내는 것 뒤에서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오게 됐을 때 이게 감정의 하나의 원인이 돼서 뭐뭐 해서라고 해석이 된다라고 우리는 배웠었어. 이제 그런 것들을 배운 거를 활용해서 해석을 하는 거야. 그냥 멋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됐습니까? 자, 솔직히 말해서 I rather surprised. 나는 깜짝 놀랐어. To find the dress large. 자, 이거 기억나? Find. 자, 이거 무슨 동사야? 오형식. 그치? 목적어 dress, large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왔네? 그러면 이건 뭐? Make, keep, find, consider, leave, get. 그치? Make, keep, find, consider, leave, get. 자, leave, get. 자, 얘네들 상태 유지 동사로서 배웠어. 맞지? 자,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형식이 나오게 됐을 때 너희들이 파악을 해야 된다. 해석은 어떻게? 얘가 얘하다는 걸 알아차려서. 그치? 드레스가 크다는 걸 알아차려서 깜짝 놀란 거야. Enough to. 아, enough to 부정사. 뭐? 정도를 나타내는 정도의 to 부정사야. 뭐 할 만큼 충분히 이런 뜻이거든. Enough to fit her. 자, 여기까지네. 그녀에게 딱 맞을 정도로 충분히 드레스가 크다는 걸 알아서 나는 오히려 깜짝 놀랐다. <laughs> 어, 뭐지? 어, 이렇게 교묘하게 사람을 깔 수가 있나? 이 여자에게 딱 맞을 만큼 충분히 컸다? 그 얘기는 이 여자애가 엄청나게 좀 뚱뚱했다는 거 아니겠어? 자, 됐지? 해석을 좀 정리를 해볼게. 솔직히 말해서 나는 오히려 깜짝 놀랐다. 그 드레스가 크다는 걸 알아서, 이렇게 알아서 뭐 할 만큼? 그녀에게 딱 맞을 만큼 충분히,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다. 자, it is discouraging to. 자, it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너희들도 파악을 했을 거야. 자, it to 가주어 진주어. 지금 여기까지가 어, 가주어, 진주어가 되는 거야.
자, 그럼 한번 가봅시다. Discouraging, 낙담시킨다 이거지. 자, 뭐 하는 것이. 자, 여기가 진주어 부분이니까 것이를 붙여주면 돼. 자, 사실을 말한, 말했어. 근데 only to. 자, 이거 우리 어디서 했어? 결과의 to부정사에서 했지. 자, 이거 뭐와 같다? 자, but과 같다고 얘기를 했었어. 자, 그래서 진실을 말했지만 find, 아는 거, 뭐라는 거? 동사 뒤에 명사절, that절. 그치? 이것을 아는 거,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잖아. We are not believed. Are believed기 때문에 이거 수동태야. 우리가 믿어지는 거야. 됐어? 근데 not이니까 우리가 믿어지지 않는다는 걸 아는 것은 굉장히 낙담시킨다. 이 얘기야. 자, 다시 한번 해석 정리해 볼게. 진실을 말했어. 진실을 말하, 말했지만 이렇게 가면 돼. 진실을 말했지만 우리가 믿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것은 굉장히 낙담시킨다. 맞지? 맞지? 내가 진실을 아무리 말했는데도 우리가 안 믿어져. 우리 말을 안 믿어. 그러면은 굉장히 낙담스러운 거지. 됐습니까? 자, to save the money and the environment. 자, 이렇게 콤마가 찍혀 있으면 실제로 여기에서는 뭐뭐하기 위해서. 얘는 목적의 to부정사라는 거 알겠지? 자, to save money. 자, 돈과 환경을 갖다가 아끼기 위해서. 아니면 절약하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아니면 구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지. 돈을 아끼고 환경을 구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 자, <clears throat> 그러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 our company will reduce paper usage. 자, 우리 회사는 종이 사용을 감소시킬 거야. In all aspects of our daily operation. 자, 뭐래? 우리의 일상의 작용. 일상의 작용이라는 거는 모든 일상생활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말하는 거야. 우리의 일상의 작용의 모든 aspect 하면 측면이다. 자, 됐습니까? 우리의 일상의 모든 측면에서의 뭐 종이 사용을 줄일 것이다. 자, 됐습니까? 자, 다, 아니, 그러면 해석을 좀만 깔끔히 해줄게. 돈과 환경을 아끼기 위해서 우리 회사는 종이 사용을 줄일 것이다. 우리 일상 작용의 모든 측면에서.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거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다음 거 한번 나가 봅시다. 자, unlike. unlike 하면은 전치사야. 뒤에 명사가 오겠지? 콤마가 반드시 찍힐 건 여기까지. 그치? narrative 하면은 이야기의 란 뜻 아니야. 그치? 자, 그러니까 이야기 예술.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예술을 얘기하는 거야. 이야기하는 예술의 다른 형태와는 달리 이렇게 a play 주어 to be successful. 자, to be successful 하면서 콤마랑 콤마랑 이렇게 불, 부사 어, 콤마를 분리시켰지. 얘는 목적이 되는 거야. 성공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야. 됐어? 자, 그래서 이야기식의, 이야기의 예술의 다른 형태와는 달리 성공하기 위해서 여기서 플레이는 연극이 되겠지? 그치? 연극은 must give pleasure to its immediate audience. 기쁨을 줘야 된다. 누구에게? Its immediate audience.
Immediate가 원래 니네가 알고 있을 땐 즉각적인이라고 알고 있을 거야. 근데 즉각적인 관중 아마 말이 안 됐을 거야. 그러면 너희들은 어떻게 했어야 돼? 그냥 아 그냥 뭐 즉각적인 관중 이렇게 써온 놈들은 숙제를 정말 대충 한 거야. 아예 생각조차 없는 거지. 그냥 빨리 해석을 하는 거. 네이버에 찾아봤어야지. 그치? 네이버에 찾아보면 immediate가 뭐가 있, 뭐가 있냐면 어, immediate audience라고 한다면은 <clears throat> 얘가 앞에 있는 뭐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앞에 있는, 아, 이걸 지금 아까 사전 사전에 어떻게 표현이 돼 있었는데 그게 자꾸 잠깐 생각이 안 나네. 그러니까 뭔가 당면한 앞에 있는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관중 이런데 사전에 찾아보면은 사전 자체의 뜻이 있어. 알겠지? 자, 아무튼 간에 핵심 뜻은 앞에 있는이야. 자, 그래서 앞에 있는 청중에게 기쁨을 갖다가 주어야 된다. 자, by reflecting the concerns, values and that of that audience. 자, 뭐 그 관중의 뭐와 관심과 그 다음에 value, 가치를 반영함으로써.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깔끔하게 해석해보자. 이야기 예술의 다른 형태와는 달리, 이야기 예술의 다른 형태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과 달리 이 연극이라는 것은 성공하기 위해서 앞에 있는 관중, 아, 앞에 있는 청중에게, 청중이 낫겠네. 그치? 관중이라기보단. 자, 앞에 있는 청중들에게 기쁨을 주어야 한다. 그 청중의 관심과 가치를 반영함으로써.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가볼게. A man 하면 주어야. 자, 근데 who 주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됐네. 어디까지? 동사 falls가 나오는 부분까지, 여기까지를 잘 끊어줬어야 돼. 알겠지? 자, marries a woman to educate her. 그녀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자, 얘는 뭐뭐 목 위해서라는 목적이 되겠지? 그치? 그녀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한 여자와 결혼한 남자는 이렇게 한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뭐뭐 한 남자는 이런 식으로 그 여자와 교육시키기 위해서 결혼한 남자. 그런 남자가 간혹 있어. 뭔가 그런 아 솔직히 남자보다 여자들이 솔직히 좀 더 많은데 이 남자를 내가 좀 고쳐줄 수 있을 것 같아. 남자가 너무 망난이야. 근데 내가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약간 그런 드라마도 많이 있고 그런 심리를 갖고 있는 여자들이 많이 있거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제풀에 자기가 지쳐가지고 막 헤어지자는 통보하고 그런단 말이야. 어찌됐든 간에 지금 여자와 결혼한 남자야. 근데 그녀를 교육시키려고. 교육이 그냥 우리가 하는 이런 교육을 말하는 게 아니야. 그녀를 바꾸려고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려고 결혼한 남자는 falls a victim. 자, 뭐가 된다? 자, 이거 목적 아니야.
이거 혹시 기억나는 사람? 이거 대박인데. falls가 뭘까? 자, falls. 이형식 동사의 상태 변화 동사다. 알겠지? 상태 변화 동사. 여기서 갑자기 희생자로 떨어지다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선생님이 그때 언급을 했어. 상태 변화 동사 이형식 한번 가봐. 거기에 fall이 있어. 뭐뭇이 되다거든. 희생자가 된다. 해석이 완벽해지지. 그래서 동사를 외우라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뭐의 희생자가 돼? 이거의 희생자가 된대. The same A as B 이렇게 되는 거거든. The same as A as B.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냐면 얘와 같은 이거에, 이런 식으로 얘와 같은 이거에 이렇게 돼. 그 여자와 같은 오류의 희생자가 된다는 거야. 어떤 여자냐면 who marries a man to reform him. Reform 하면은 원래 개혁하다야. 원래는 개혁하다. 근데 여기서는 그 사람을 개혁하다 말이 안 되잖아. 개혁하다라는 말은 원래 사회적 체제나 제도를 바꿀 때 개혁하다라는 거를 써. 그런데 개혁하다는 사람은 사람에게 쓰는 게 좀 그러니까 그냥 바꾸다 정도로 하면 되겠지. 그치? 그를 바꾸기 위해서 그 남자와 결혼한 여자와 똑같은 그런 오류의 희생자가 된다. 이 얘기야. 자, 됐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해석 좀 깔끔히 해볼 테니까 너희들이 이제 내용을 좀 추론해봐. 그녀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그 여자와, 여기에 사실 with가 with가 있는 듯이 해석을 해줘야 되지만 이거 절대 쓰면 안 돼. marries는 삼형식 타동사야. 그 여자와 결혼한 남자는 그 여자, 그 여자와 같은 오류의 희생자가 된다는 거야. 어떤 여자냐면 그를 바꾸기 위해서 그 남자와 결혼한 여자와 같은. 됐습니까? 자, 됐지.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뭔가 그 여자를 내가 바꿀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결혼한 사람은 그 여자도 똑같이 그 남자를 바꿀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결혼을 하기 때문에 서로 둘이서 막 서로를 바꾸려고 하면은 그게 극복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한번 가볼게. Questioned. 어, 피피네. 그치? 질문을 받았어. 어디? 자, 콤마가 분명히 찍혔을 거야. 여기까지. 그러면 이렇게 문장 맨 앞에 있는 피피. 자, 많이 언급했어. 이거 뭐야? 분사 구문이야. 그치? 자, 그러면 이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질문을 받은 현명한 아버지야. 자, 근데 누구에 의해서? 그의 아들에 의해서. 뭐를 지금 이 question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질문하다기 때문에 아이오는 지금 수동이라서 아이오는 없고 이 how는, 자, 이게 뭐야? 의문 부사절이잖아. 우리가 앞서서 명사절 파트에서 배웠던 의문 부사절. 그 의문 부사절이 지금 명사로서 직접 목적어지? 그치? 직접 목적어로서 지금 남아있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 그의 아들에 의해서 how soon 하면, 하면 너희들이 알고 있는 뜻은 얼, 얼마나 빨리 이런 뜻이잖아. 사실 얼마나 빨리 이런 식으로 할 때 how soon을 하지만 여기는 얼마나 빨리라고 해석하면 해석이 잘 안 돼. 그래서 너희들이 어떻게 바꿨어야 되냐? 언제쯤 이렇게 바꾸면 해석이 아마 깔끔할 거야. 언제쯤 그가 나이를 먹을까? 여기서 그는 누구겠어? 아들이겠지. 그치? 아들이, 그 아들이 지가 이렇게 물어본 거야, 아빠한테. 뭐라고? 그가 얼마나 빨리 나이, 아니 언제쯤 나이를 먹을까? Enough to 하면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Enough to 뭐 할 만큼 충분한 나이. Enough to do just as he pleased. 자, 이거 부사절 파트에서 했던 거 기억나? He just, 아, as 다음에 just 붙으면 무조건 뭐라 그랬어? 앞에, 앞에 가봐. As 뭐뭐처럼 듯이 나오는 부분 있지? Just 뭐뭐처럼, 뭐뭐 듯이, 뭐뭐대로 이런 뜻이잖아. 그치? 자, 그래서 just as he pleased. 그가 뭔가 원하는 대로, 그게 pleased가 원래 기쁘단데 여기서 원하다야. 그가 원하는 대로 할 만큼 충분히 언제쯤 그가 나이를 먹을까 하고 질문을 받은 현명한 아버지가 대답을 했다는 거야. 뭐라고? I don't know, son. 아들아, 나는 모른다. 뭐라고? 아무도 has ever lived that long. 자, 여기서 that은 강조의 that이다. 부사를 꾸미는 강조의 부사의 that이 있어. 그렇게 오래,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그렇게 오래 아무도 오래 산 사람은 아직 없어 라고 얘기를 한 거지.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자, 조금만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선생님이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해줄게. 자, 그의 아들에 의해서 언제쯤 그가 나이를 먹을 것인가 질문을 받은 거야. 뭐 할 만큼? 그가 원하는 대로, 그가 원하는 대로 할 만큼 충분히 언제쯤 그가 나이를 먹을까 하는 질문을 받은 현명한 아버지가 대답을 했다는 거야. 뭐라고? 모른다 하더라. 근데 아무도 그렇게 오래 산 사람은 없단다 라고 얘기를 한 거지. 무슨 얘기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은 나이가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되고 그렇게 해도 칠십, 팔십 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 거의 없다. 그런 얘기지. 이해됐습니까? 음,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넘어가 보자. 자, 다음 한번 가보자. A leader. 어, 주어야. 주어인데 who가 있어? 오케이. 주격관계대명사 수식 어디까지? 지금 동사가 나오는 부분 would까지네. 잘 묶어야 돼. 알겠지? 자, who is willing to guess his own people. 자, be willing to에 있잖아. 이 to가 있잖아. to 부정사야.
뒤에 동사 원형이야, 이거. 가스가 동사야. 선생님, 가스가 동사가 또 있습니까? 네이버에 찾아봐. 있어. 도, 가스를 뿌리다, 가스를 살포하다 이런 뜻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뒤에 his own people이라는 목적어가 붙게 된 거야. 이해됐습니까? 자, his own people. 자, 리더니까 그의 자신의 사람들이면 추종자들이 되겠지. 그치? 추종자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어. 그의 추종자들에게 가스를 기꺼이 살포하는 그런 리더. 콤마 다음에 bomb 나왔으니까 지금 병렬이 가스에 걸리네. Bomb civilian targets. 시민의 란 뜻이야. civilian 하면은. 자, 시민을 목표로, 시민을 목표물이지. 그치? 시민을 목표물로 폭탄을 기꺼이 터트리는. 기, 이게 기꺼이 뭐뭐하다기 때문에 기꺼이 이러는, 기꺼이 이러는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 알겠습니까? 다시 기꺼이 시민을 목표로 목표물로 폭탄을 터트리는 그런 리더. 자, 그 다음에 poison the ocean. 기꺼이 뭐하는, 바다를 갖다가 poison, 오염시키는 거지. 오염시키는 그러한 리더는 would be unlikely to, be unlikely to 하면은 뭐뭐 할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지. Respond positively to economic sanction. Sanction 하면 이거 알아놔야 돼. 포켓용 단어장에 써. 제재야. 자, 경제적 제재만으로는 긍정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없다 이 얘기야. 자, 해석 다시 한번 깔끔히 해볼게. 병렬이 좀 걸린 거야. 자, 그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가스를 살포하고 시민을 목표물로 폭탄을 터뜨리고 바다를 오염시키는, 기꺼이 바다를 오염시키는 그러한 리더는 경제적 제재만으로는 긍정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아니, 이렇게 잔혹한 리더가 얘를 갖다가 뭔가 뭔가 뭐 유엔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경제적 제재를 가한다고 해서 걔가 이런 것들을 안 하는 긍정적으로 반응할까? 전혀 그렇지 않다 이 얘기지. 이미 인간이길 포기한 사람이야. 이 새끼한테 그냥 경제적 제재만 한다고 해서 얘가 바뀌겠니? 그런 얘기야. 됐어? 자, parents are amazed. 자, 이거 감정분사에서 했어. 분사 파트. 자, 부모는 깜짝 놀랐고 excited. 자, 그리고 신났어. 자, 얘 뭐야? 얘는 하나의 감정이 되는 거지. 그 감정 뒤에 to부정사는 원인이 되는 거야. 그치? 봐서 이렇게 되는 거야. 봐서. 오케이? 뭐뭐 해서니까. 됐습니까? 자, 그러면 그들의 아이들이 break down, break down. 이거 뭐야? 동사 원형이지. 자, 뭐길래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쓸까? 자, 이거 대답해봐. 이게 뭡니까? 지각동사지. 그치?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잖아. 됐습니까? 자, 이거 알아야 돼. 해석이 아, 아니 개념을 모르면 다시 가서 보세요, 여러분. 진짜 제발 부탁할게. 알겠지? 너희들의 귀찮음이 곧 실력이야. 알겠지? 귀찮으면 그거, 그만큼 대학은 멀어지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내가 몰라? 다시 찾아가서 알 때까지 들어? 그러면 그만큼 대학은, 니네가 원하는 대학은 가까워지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니네들한테 항상 얘기했잖아. 대학이 뭐 대학을 잘 가냐 못 가냐는 실질적으로 머리에 좋고 나쁨이 아니야. 어찌됐든 간에 교수들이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삼는 수능, 수능도 고등학교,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삼는 시험이라고. 고등학생이 풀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험 문제를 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고등학교 과정 내에서 어느 정도 교육만 받았다면, 그리고 부지런함만 있다면 충분히 수능을 통해서 니네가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다고. 그런데 왜 니네들은 못 가는가? 그거를 생각을 해보면 왜야? 귀찮아서 그래. 안 해서 그런 거야. 이해됐습니까? 하라는 대로 안 해서 그래. 자, 됐어. 자, 그럼 봐봐. 그들의 아이들이 break down the walls of space and nationality. 공간과 이건 민족성이야. 국가가 갖고 있는 어떤 어, 어떤 성격이지, 그치? 자, 공간과 민족성의 벽을 허물는 거, 허무는 것을 봐서 깜짝 놀라고 흥미로웠다. 어떻게 함으로써? by 플러스 ing, 그 다음에 or, 그 다음에 by 플러스 ing. 이거하고 이거 함으로써. 됐지? Pen pals across the globe. Across the globe 하면은 전 세계에 있는 이런 뜻이야. 전 세계에 있는 펜팔들을 만듦으로써. 그리고 뭐에 대한 전문가가 돼? 지구의 환경의 전문가가 됨으로써 그렇게 뭔가 공간과 민족성의 벽을 허무는 거를 봐서 굉장히 깜짝 놀랐다 이 얘기야. 사실 부모님 세대들은 이런 아이폰이나 인터넷이 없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미국 친구가 생긴다? 아니면 뭐 이탈리아 친구가 생긴다? 이런 어떤 전 세계적인, 전 세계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소통한다는 걸 전혀 생각지도 못했다고. 그런데 지금 애들은 페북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은 외국인을 쉽게 소통하고 사귈 수 있게 된단 말이야. 이해됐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고서 이걸 얘기하는 거야. 됐지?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깔끔하게 볼게. 부모들은 깜짝 놀라고 신난다. 뭐? 왜? 그들의 아이들이 공간과 민족성의 벽, 민족성의 벽을 허무는 걸 봐서, 이거 얘가 얘 하는 걸 봐서 이렇게 가라고 했잖아. 그치? 뭐 함으로써? 전 세계에 있는 펜팔을 만듦으로써, 그리고 지구의 어, 지구의 환경의 전문가가 되는 거 됨으로써 민족성과 공간을 벽을 허무는 거를 봤다는 거지. 자, 됐습니까? 자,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한번 가볼게. 자, 어, 가봅시다. There are several, 어, several methods. 자, 여러 방식이 있다. 자, 방식 하면 명사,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 that으로 꾸미고 있는 거다. May be used. 사용될지도 모르는 여러 방식들이 있다. 자, 뭐 했을 때 in 플러스 ing는 뭐뭐 할 때야. 그치? 뭐뭐 할 때. 자, finding the meaning of unfamiliar words. 자, 뭐? 친숙치 않은 낯선 단어들이지. 그러니까 실제로 너희들이 딱 영어를 봤을 때 모르는 단어, 그런 낯선 단어의 의미를 찾을 때 사용될지도 모르는 여러 방법이 있다는 거야. The quickest and most practical approach. 가장 빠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네. 가장 빠르고 그 다음에 가장 실용적인 접근, approach 하면 접근이잖아. 그 접근은 is knowing, 아는 것이다. 이거 동명사야. 동명사가 지금 비동사의 보어 자리에 왔으면 뭐뭐하는 것이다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아는 것이래. 뭘 아는 것이야? How to use the context or the words. 자, 뭐래? How to 부정사. 자, 이거 뭐야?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명사 구야. 맞지? 우리 to부정사로 의문사를 압축시켰었잖아. 그치? 자, 그럼 봐보자. How to use the context or the words around the unknown word, unknown word. 자, 뭐래? 뭐 하는 것을 아는 거야. 그 맥락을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거야. 혹은, 혹은 단어. 근데 어디 있는 단어냐면 그 모르는 단어 주변에 있는 단어들을 사용해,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거야. 그렇게 하면은 모르는 단어들에 대한 의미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to unlock its meaning. 자, 그래서 뭐 하게 된다? 어, unlock its meaning. 그러니까 unlock이 풀다잖아. 그 의미가 풀리게 된다. 이해됐어? 여기 있는 to부정사는 결과의 to부정사야. 자, 뭐뭐 해서 이렇게 된다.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이 돼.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이 다시 한번 깔끔하게 해석을 해볼게. 여러 방법들이 있다. 낯선 단어의 의미를 찾, 찾을 때 사용이 될지도 모르는 가장 빠르고 가장 실용적인 접근은 아는 것이다. 뭐를? 맥락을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그리고 알려져 있지 않은 단어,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단어 주변에 있는 단어들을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의 의미가 풀리게 된다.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됐습니까? 자, 미스터 Park grumbled. Grumble 하면은 니네 네이버 지식에는 찾아봤, 네이버 사전에 찾아봤을 거야. 투덜거리다야. 미스터 파커 씨가 투덜거렸어. 뭐 했을 때 투덜거렸는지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묶어버려.
When his wife came home. 자, 그의 와이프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자, 뭐를, 뭐를 가지고? Beautiful new fur coat. 새로운 털 코트지? 그치? 모피 코트인가 봐. 새로운 아름다운 모피 코트를 가지고서 집에 왔을 때, 그때 투덜거렸다 이 얘기야. He was very relieved. 자, 그가 안도를 했다. 매우 안도했다. 자, 왜 안도했는지 이게 뭐야? 안도했다는 감정이지. 그러면 그 감정 뒤에서 원인, 뭐뭐 해서가 되는 겁니다. 자, 됐지? Find out. 알아서 안도했다 이 얘기야. 그러면 동사 뒤에 that절, 오케이, 명사절 that절 들어갈게. 뭐 해서 뭐 이것을 알아서 안도한 거지. 뭘 알았어? 그 코트가 had cost considerably less. 상당히 덜 뭐 한 것보다 어, than he had expected. 그가 예측했던 것보다 상당히 덜 가격이 나가서, cost가 동사로 쓰면 가격이 나가다거든. 상당히 덜 가격이 나간, 나간다는 것을, 뭐뭐하는 것을 이렇게 붙여야겠지. 이 find out의 목적어잖아. 목적어절. 그치? 그 코트가 상당히 덜 그가 예상했던 것보다 나간다는 것을 알아서 매우 안심했다. 이 얘기지. 아니 졸라 짠 졸라 짠돌이네. 그치? 자, 다시 한번 깔끔히 해석해 볼게. 미스터 파커가 투덜거렸다. 그의 와이프가 집을 돌아왔을 때 아름다운 새로운 모피 코트를 가지고 그가 매우 안도했다. 알아서, 뭘 알아서? 코트가 상당히 덜 비싸다는 것을 알아서 그가 예상했던 것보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마지막이지. 자, 일단 해석은 깔끔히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선생님 해석은 색펜으로 고쳐야 돼. 그치? 그러니까 너희들이 한 연필 자국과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한 펜의 섞여 있어야 돼. 그래서 선생님 그거 숙제 검사할 때 꼼꼼히 할 테니까 어, 일단 공부는 꼼꼼히 해야 돼. 알겠지? 일단 꼼꼼히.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모르는 파트는 다시 앞으로 가서 봐야 된다. 알겠지? 그리고 계속 내용을 상기해야 돼. 그것만이 비법이고 그것만이 공부를 잘하는 방법이야. 다른 게 없어. 알겠지? 다른 공부 잘하는 방법은 없어. 그냥 부지런하게 내가 모르는 거를 차근차근 채워가는 것 뿐인 거야. 알겠지? 자, 오케이. 약속하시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 마지막 이제 문어발 마지막이야. 알겠지? 분사 구문 파트 들어가면서 이제 문어발을 마무리 지을 거야. 알겠습니까? 자, 오케이. 자, 그동안 수고 많았고, 자, 다음 시간 봅시다.